이거 뭐야? 나 이 자세 할 수 있었던데.
쌀먹 다이어트 저도 동참합니다.
야! 뭐 하는 거니, 이거 지금? 이거 지금 뭐 하는 거니?
딸기.
근데 분냉이 머리는 이렇게 맘대로 쓸 수가 있었어? 여기 움직였었구나.
틈뿌르마.
여기가 선이었어? 아니, 선이 이렇게 되고 있다고? 잠깐만, 그러면은 있잖아. 분냉이 선이 이렇게 되고 있잖아. 이렇게 되겠는데? 있는 사람이면은 딱 이렇게 들어가겠구만.
유니툰 몰래 만주 붙이기.
근데 타비는 이렇게 되겠는데?
이중.
뭔 말인지 <laughs> 알아들었어?
난 저 유니랑 맛있게 먹고 와서 payback이요.
어? <laughs> 있어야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렇게. 그치? 타비는 이거겠네요.
유니야 좀 닥칠. 탁도 피했다.
<laughs>
잡을 수 있어 유니야.
고마워. 봐줘서 고마워요, 여러분. 빠빠이. 고마워. 쓱.